자, 우리 전 시간에 인터페이스를 학습을 했죠. 자, 실질적으로 자바에 나오는 객체 지향 개념은 전 시간까지 배운 인터페이스가 객체 지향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을 처음 하시는 분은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복습을 하시면서 숙달을 시켜야 되겠죠. 우리 8장부터 배우는 자바 API는 앞에서 배운 객체 지향 개념이 다 적용돼서 제공되는 거죠. 8장부터의 기능을 잘 사용하려고 하면 앞에서 배운 객체 지향 개념을 잘 알아야 되겠죠. 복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7장의 이제 마지막 부분이죠. 내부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부 클래스는 거의 뭐 사용이 안 되죠. 사용이 안 되는데 사용이 되는 부분은 자바 화면에서 여러분들 그 사용자가 사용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벤트를 발생시키죠. 뭐 마우스로 버튼을 클릭한다든가 아니면 종료 버튼을 누른다든가 등등등 여러 이벤트를 처리하는 용도로 주로 많이 사용되죠. 그 외에는 내부 클래스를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 당연히 그 여러분들 그 안드로이드 앱을 개발할 때도 화면에서 주로 내부 클래스가 사용하는 부분이 화면에서 이벤트 처리하는 부분에서 이제 많이 사용되죠. 자, 그 이제 상세한 기능은 우리 그 자바 뒤에서 배우는 자바 화면 기능 있죠. 뭐 AWT나 스윙에 가서 이제 학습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내부 클래스 부분은 아, 이런 정도가 있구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제 내부 클래스의 정의죠. 자, 내부 클래스의 정의. 다른 클래스 내부에 존재하는 클래스죠. 말 그대로 내부 클래스, 다른 클래스가 있으면 그 클래스 안에 또다시 클래스가 존재한다 이거죠. 자, 내부 클래스 형식이죠. 자, 보면 클래스 외부 클래스명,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외부 클래스가 있다 이거죠. 그 안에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멤버처럼 내부 클래스가 존재한다 이거죠. 클래스 안에 또 다른 클래스가 있다 이거죠. 자, 내부 클래스의 특징과 용도의 특징은 내부 클래스는 외부 클래스의 멤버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죠. 외부 클래스의 프라이빗 멤버도 내부 클래스에 접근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외부 클래스가 있으면 외부 클래스에 우리 멤버 변수를 주로 프라이빗로 선언했죠. 자, 내부 클래스도 외부 클래스 안에 있으니까 같은 멤버다 이거죠. 멤버니까 같은 클래스, 외부 클래스에 있는 프라이빗 멤버에 자유롭게 접근이 가능하죠. 자, 용도가 있죠. 용도는 클래스 자체를 멤버로 사용할 수 있죠. 일반적으로 자바 화면에 이벤트 처리하는 이벤트 handler로 많이 사용되죠. 우리 뒤에 이제 자바 화면 기능에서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 외에 내부 클래스가 사용되는 경우는 거의 없죠.
자, 그러면 이제 자바 내부 클래스 종류죠. 종류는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있습니다. 멤버 내부 클래스죠. 외부 클래스의 멤버로 내부 클래스가 정의되죠. 자, 우리 앞에서 본 게 이제 멤버 내부 클래스죠. 외부 클래스가 있으면 그 안에 내부 클래스가 있는 경우죠. 로컬 내부 클래스는 외부 클래스 method 내에서 정의된 클래스죠. 그 우리 method 학습했죠. method 내에서 우리 그 method 내에서 선언하는 변수가 이제 지역 변수죠. 자, 지역 변수처럼 method 내에서 이제 클래스를 정의해서 사용하는 게 이제 로컬 내부 클래스죠. static 내부 클래스죠. 내부 클래스가 static으로 지정되죠. Static. Static 키워드 우리 앞에서 했죠. 내부 클래스를 static으로 지정하면 static 내부 클래스죠. Anonymous 내부 클래스죠. 내부 클래스가 이름 없이 정의된 경우죠. 자, 하나하나씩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멤버 내부 클래스죠. 외부 클래스의 멤버처럼 정의된 클래스죠. 내부 클래스를 사용하려면 먼저 외부 클래스 instance를 생성하고 접근해야 되죠. 자, 멤버 내부 클래스 형식이죠. 우리 앞에서 본 그 일반적인 내부 클래스 형식이죠. 외부 클래스가 있으면 안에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가 있다 이거죠. 자, 구체적으로 이제 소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면 myOuter1이라는 클래스죠. 보면 private name age에서 멤버 변수를 private로 선언했죠. 당연히 name하고 age는 클래스 내에서만 접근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생성자 getter를 구현해주고, 자, 15행에 보면 public class inner에서 inner라는 클래스를 지금 선언하고 있죠. 근데 요 inner라는 클래스는 myOuter라는 클래스 안에서 선언했죠. 클래스 되죠. 멤버 내부 클래스라는 의미죠. 클래스 안에 또 다른 클래스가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inner 클래스에 inner 클래스도 클래스죠. 그러니까 16행에 보면 address라는 자신의 멤버 변수를 선언했죠. 주소를 저장하겠죠. 그리고 생성자 있고 getUserInfo라는 method를 보면, 자, address는 자신의 멤버 변수니까 접근이 가능하죠. 근데 지금 name하고 age에 접근하죠. name하고 age가 외부 클래스의 멤버 변수인데 private인데도 접근이 가능하다 이거죠. 왜냐하면 같은 클래스 내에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사용을 해야 되죠. 자, 실행 클래스에서 자, 내부 클래스를 사용하려고 하면 먼저 내부 클래스가 위치해 있는 외부 클래스 instance부터 먼저 만들어야 된다 이거죠. new myOuter1에서 외부 클래스 instance 만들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myOuter.new inner 해서 inner 내부 클래스 instance를 만들어서 사용을 한다 이거죠. 자, 다음은 로컬 내부 클래스죠. 자, 외부 클래스의 method 내에서 정의된 클래스죠. method 호출 시 생성되고 복귀하면 소멸되죠. 자, 로컬 내부 클래스 형식이죠. 보면 외부 클래스 있고 이번에는 외부 클래스의 그 멤버 method죠. 멤버 테스트라는 멤버 method 안에 자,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가 존재한다 이죠. 말 그대로 이번에는 그 내부 클래스가 method 내에서 존재한다 죠. 당연히 method 내에서 이런 식으로 존재하니까 method 내에서 선언된 지역 변수와 그 생명 주기를 같이 하죠. 지역 변수 여러분 예를 들면 method 호출하면 메모리에 생성되고 method 호출이 끝나서 복귀하면 소멸되죠. 똑같이 이제 local 내부 클래스도 method 내에서 선언됐기 때문에 method 호출되면 instance가 만들어진다 이거죠. 그리고 복귀하면 지워져 버립니다. 자, local 내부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local 내부 클래스를 사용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자, 보면 이제 그 이제 사용해줘 보면 테스트라는 myOuter2라는 클래스의 멤버 method죠. 자, 멤버 method 안에 13행에 보면 inner라는 클래스를 지금 정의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23행에서 new inner에서 그 위에 있는 local 내부 클래스 instance 만들어서 사용한다 이거죠. 자, 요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static 내부 클래스죠. 내부 클래스가 static으로 지정됐다 이거죠. 내부 클래스 우리 앞에서 봤죠. 그 앞에 static으로 지정하면 그건 static 내부 클래스가 된다 이거죠. 자, 내부 클래스 멤버가 static으로 지정되어 있으면 내부 클래스도 반드시 static으로 지정돼야 된다 이거죠. 그 내부 클래스의 멤버 중에 멤버 변수가 예를 들어 static으로 지정되면 내부 클래스 자체도 static으로 지정해야 된다 이거죠. 자, static 내부 클래스 형식이죠. 외부 클래스에 내부 클래스가 있는데 앞에 static으로 지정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static으로 지정했으니까 요 내부 클래스는 main method가 실행하자마자 메모리에 바로 생성되겠죠. 우리 앞에서 static 기능에 대해서 했죠. 자, 이번에는 static 내부 클래스 사용 예제죠. myOuter라는 클래스죠. name하고 age가 private인데 자, 보면 11행에 보면 클래스 inner에서 inner라는 내부 클래스를 지금 선언하고 있죠. 근데 앞에 보면 static으로 지정됐죠. 자, 그리고 이제 그 inner라는 내부 클래스의 그 멤버 변수 14행에 보면 tel이라는 전화번호 정보를 저장하는 변수죠. 앞에 보면 static으로 지정됐죠. 자, 이런 식으로 내부 클래스의 멤버가 static으로 지정됐으면 외부 클래스는 반드시 static으로 지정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18행에 보면 getUserInfo에서 사용자의 정보를 출력해주는 기능하는 method죠. 자, 근데 보면 자, 19행처럼 기존의 멤버 내부 클래스에서는 외부에 있는 멤버의 마음대로 접근이 가능했죠. 근데 지금 19행처럼 return에서 name하고 age에 접근하면 오류가 납니다. 왜냐하면 좀 inner 클래스는 static이니까 main method가 실행하자마자 바로 메모리 올라가죠. 근데 name하고 age는 instance 변수죠. new하고 myOuter에서 생성자를 호출해야지만 메모리에 만들어지죠. 우리 앞에 static 기능에 대해서 다 했죠. 기억 안 나시는 분은 한번 보세요. 자, 그러니까 static 클래스가 내부 클래스가 static인데 자, 아직 생성도 안 된 외부 클래스의 instance 변수 name하고 age에 접근하니까 오류가 난다 이거죠. 여러분들 주의를 해 주셔야 되죠. static 기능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복습을 해 주셔야 되죠. 자, 그리고 20행에 보면 자신의 그 멤버 변수죠. name, address하고 tel을 출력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static 내부 변수일 때는 외부 클래스의 멤버 변수에 접근을 못한다 이거죠. 자, 이번에는 익명 내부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익명 내부 클래스는 소스로 직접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anani.java죠. 보면 anani라는 인터페이스로 선언됐죠. 당연히 인터페이스에 print라는 추상 method가 선언되어 있죠. 자, 그리고 실행 클래스 anani test에 print b라는 method를 지금 정의하고 있죠. 보면 매개 변수 타입이 옆에 있는 anani라는 인터페이스 타입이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A로 전달하면 a.print에서 추상 method를 바로 호출한다 이거죠. 자, 보면 자, 이제 main method에서 자, new anani test에서 자, t.printb 위에 있는 printb를 호출하면서 자, printb를 호출하면서 자, 그 printb의 매개 변수가 anani, 즉 인터페이스 타입이니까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하위 클래스 instance를 전달해야 되죠. 우리 앞에서 배운 것처럼. 자, 근데 보면 지금 new anani에서 anani라는 인터페이스를 지금 바로 new라는 키워드를 써서 anani라는 인터페이스의 instance를 지금 만들고 있죠. 자, 의미는 new에서 anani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면 메모리에 JVM이 메모리에 anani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익명 내부 클래스 instance를 만들라 이거죠. 만들어서 지금 보면 익명 내부 클래스에 대해서 익명 내부 클래스가 당연히 anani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해야 되니까 print라는 추상 method를 바로 구현해 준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new anani에서 print 추상 method print를 바로 구현해 주면 메모리에 anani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내부 클래스 instance가 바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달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좋은 점은 바로바로 우리가 동적으로 추상 method를 바로바로 구현해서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A로 전달해서 a.print 호출하면 당연히 구행에서 우리가 바로 구현한 익명 내부 클래스의 프린트가 호출돼서 이런 식으로 익명 내부 클래스 사용 중입니다. method 호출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method를 종료를 하면 당연히 우리가 new 어난이에서 메모리에 만든 익명 내부 클래스 instance는 소멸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14행에 또 t.print b에서 또 new 어난이에서 또 내부에 어난이라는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익명 내부 클래스 instance를 만든다 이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동적으로 print라는 추상 method를 구현해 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우리가 추상 인터페이스에 선언된 추상 method를 우리가 동적으로 그때그때 원하는 기능을 동적으로 구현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익명 내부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자, 익명 내부 클래스의 구체적인 사용 방법은 우리 뒤에서 배우는 자바 이제 화면이죠. 화면에서 이벤트 처리하는 기능으로 많이 사용되죠. 그때 가서 이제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내부 클래스에 대해서 한번 쭉 이제 학습을 해봤는데, 내부 클래스는 방금 말씀드린 듯이 자바 화면에서 많이 사용하니까 그 구체적인 기능은 우리 자바 화면 기능을 배울 때 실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